말리는 모양인데?
어, 나 뭐, 뭐야, 왜, 왜 공병이야?
갓나도 어디 있을까? 비행기? 와, 씨.
어딨어?
대공 바로 옆에. 대공 바로 옆에 건물 안쪽.
어, 봤는데?
어, 만두님 지금 제가 비행기 잡고 있습니다.
네네.
자, 시간 되시면 놀게요. 자,
어, 갑니다.
오케이.
그 새끼가,
어, 어택이네?
비제이.
이거, 이거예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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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파이터.
파이터네?
그냥 이 상태에서 계속 도는데 잡더라고, 나를.
오, 갓난 새끼인데.
대단하지?
오, 그럼 장난이 아닌데? 걔는 뭔가 좀 세팅이 잘 됐는데.
어. 둘이 꿍- 꿍짝이 잘 맞아.
오케이. 그러면 이 새끼
왜 스포지 안 되냐, 이거? 봤나? 됐다.
앞에 파이터도 은근히 많이 두드려 맞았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너도 똑같이 당해봐, 이 갓나 새끼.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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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술래요? 근데 그 새끼 어디 갔어? 그 새끼 터졌어? 왜 안 와?
그니까.
나 지금 그 새끼 올까봐 지금 살짝 살짝 멈추는데.
터, 터져, 터졌나봐. 비행기 뜬 게 하나밖에 없네.
아, 이 새끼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잘못돼, 잘못돼 했더니 대공에 꼬라박았나?
대공이 다 없죠?
아, 이 새끼는 스팟이 안 찍혀?
그니까.
아, 이 정신병자 같은 새끼다, 진짜. 아, 감독 프로그램.
됐다. 찍었어.
오케이. 지금 내가 제가 오십 정도 깎았거든?
음.
어, 뭐야. 아, 이거 깜짝이야. 이거 뭐야, 우리 뒤에 왔네?
왔어?
이거 뭐 하나 왔는데? 뭐, 저, 저 새끼도 파이터 같다는데? 나는 꼬라지가? 아, 아니다. 어택 플레이네.
그 새끼인가 보다. 와라, 와라, 와라.
이 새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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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이 갓나 새끼.
브레이크 밟을게, 그냥.
오케이.
오, 여기 탱크 헌터네. 제대로 만났네.
오, 야, 잠깐만. 오, 뭐야. 뒷꼬랑지 한 번 다 날라갔는데?
탱크 헌터에 맞았죠. 쏘시면 됩니다. 나이스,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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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이건 땄다, 이건 땄다. <laughs> 나이스. 어, 하, 야, 피, 피 팔십 단에 한 방 맞으니까.
어, 깜짝 놀랐어. 아까 뒤,
어, 파이터님 오신다. 정면인지 어딘지.
오케이. 이거 바로 뒤에 있거든?
뒤, 뒤로 만들어줄게.
아, 이 새끼 빠마, 빠마킬러.
오케이. 우리 그, 그 치료했어.
이제 다시 온다.
브레이키.
아니, disable인데 왜 이렇게 잘 날아, 이거?
나이스. 역시.
아니, 지금 어이없는 게, vehicle disable이 떴다?
응.
근데 피가 어느 정도 갑자기, 그러니까 긴급 처리를 늦게 했나봐.
팍 차지. 어.
확 차더니 계속 돌아오는 거야. 와, 씨발, 나 쫄았어. 그래가지고.
아, 너무 버프됐어. 갓나 새끼가.
아, 야, 이거 뒤총도 이거 버프 시켜줘야지. 한 단장을 버티잖아, 내가 지금.
그치?
아, 겁나 새끼. 근데 이거 지금 알, 에드워드에 있는 저격 하나 우리 쏘거든, 계속. <laughs> 갓나 새끼가 분노에 차 있는 것 같은데?
음.
탱크 spot, light tank. 봐봐.
와우.
저, 쏘잖아, 저거. 찍었어. 근데 뭐 찍힌,
근데 비행기는 아직 없습니다.
어, 자네 딴 새끼 다시 와야 되는데, 갓나 새끼. 정신교육 시켜야 되는데.
그 새끼 잘하더라. 오, 한 대 맞으니까 진짜 지겠다 생각도 들던데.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어서.
오, 잡았어?
갓나 새끼. 어? 아닌가? 아닌가?
아니야, 이거, 저, 저격이야, 저격.
안 잡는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비행기가 아니야. 잡았어?
그 새끼 잡았어.
오케이.
B, 비제이디와이였거든? 그 새끼가, 어?
오케이.
벌써, 벌써 <laughs> 느낌 오죠? 정면? 정면, 얘, 얘 파이트인데?
파이터인데? 아우, 야.
뭐야? 뭐야, 이게? <laughs>
그냥 박아버리네. 빡쳤나 보다. 아까 그 당에서 빡쳤나 보다.
에,
그 비제이디와이 그 새끼 아까 그 파이터 모던 새끼거든. 어떤 플레이 말이야.
걔는 파이터구나. 잠깐만, 또 하나 있, 있는데?
어, 이 새끼.
또, 얘는, 아, 바로 생겼네, 얘는.
아, 쟤네는 누가 비행기 안 모나 보다. 제가 계속 끌고 오는 거 보니까.
음,
어이, 그래도 그렇지.
쟤는,
갓나 새끼 그냥 박아버리네. <laughs>
그러게. 우리가 뭔가 큰 죄를 진 것 같네.
되게 이렇게 분노에 차 있는 느낌이었어. 갑자기 점수 탄 느낌이야.
어, 야, 땄네. 바디소다 땄네, 바디소다.
바디소다는 뭐지? 그 인종이들, 그 포레스트에서 인종이들 갈아 만든.
아, 저거 따야 되는데, 저걸. 아우, 저걸 따야 되는데.
아, 이 새끼 또 깝치네, 저거.
아, 저걸 따야 되는데, 빨리.
아, 비행기 나와라. 나와라.
이 새끼는,
어, 오늘,
얘는 좀 땡컨트네, 다시.
어.
오.
파이터로 그냥 우리만 잡을 생각으로 파이터 갖고 왔던 거야, 그러면?
그렇네. 예.
와, 미친놈이네. 한번 제대로 해봐야겠네. 아이씨.
이 박지만 않았어도 이, 이기는 건데. 어, 아, 아.
어, 뺏, 뺏겼나요?
또 바지 쏘다 가져갔나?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아, 마설.
누가 가져? 아, 아, 바지 쏘다 가져갔어. 갓나 새끼.
아, 이 미친, 영, 아, 영킬 삼 대 쓰면 말하지 말자, 진짜 파이터로. 아, 씨. 아. 저, 저 개기는 것 봐. 저, 저, 쥐어 털리겠네, 또.
어, 저, 저 헤비 쏘고 있잖아, 지금. 이거 비행기 두 대는 나와야지.
야, 파이터 저 새끼,
파이터 너무 크게 도네.
파이터 저 새끼.
어택이보다 크게 돌잖아, 지금.
치지. 그냥 눈가리만 뒤집혔을 뿐이네. 이거 어디가?
<laughs>
어, 상대 어택 플레인 두 대다.
어?
한 명, 한 명은 누구냐?
얘 또 누구야? 얘는, 아, 얘는 십오인데? 프로펫.
어, 비행기, 비행기.
아, 못 잡았어. 아.
어, 야, 그럼 이거 우리 지상 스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두 대 다 떴는데?
이건 누가 가져갔어? 탑? 탑?
아, 티오피? 이것이 진짜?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야, 저 헤, 헤비 수리하러 가자. 저 헤비 저거 비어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가자. 비켜이 간다, 새끼. 뭐야?
터져 있어?
아이, 씨발, 시, 시간 돼서 터졌어. 아씨.
아이씨. 그럼 이거, 이거 따버려, 이거. 어? <laughs>
자, 지금 엎드려서 로켓건 피했죠? 운 좋게.
나이스. 비제이들이랑 지금 오늘 사이가 안 좋은데? 아까 헤, 헤드 따였어.
난 용감하게 싸운다.
오!
나 그냥 마주보고 그 총 갈겼어. <laughs> 갓나 새끼. 의지를 보여줬어, 의지.
여기 나만의 공간이야.
야, 근데 이거 점지 다 뺏기더니 이제 점수 역전되는데?
온다, 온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쏘시는 거 보니까.
나만의 공간.
우리 어택이는 터졌어.
아.
티오피.
음.
지금 마설 패드로 하고 계신가요?
네? 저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왜 그러시죠?
패드 소리 나는 것 같아서. 딸깍딸깍 소리 나는 거.
<laughs> 얘들아, 비행기를 쏴라, 비행기.
어, 좋아. 사망하시면 오세요. 비행기 제, 제가 잡고 있어요.
오케이. 그럼 개겨야겠다. 나 여기 있어. 갓나 새끼야.
나요, 어, 이제 딴 데 쏜다.
나 여기 있어. 날 맞춰. 비행기 갓나 새끼야.
아, 저 뒤에 쫓아다니는 파이터 진짜 너무 못한다.
<laughs> 아, 예, 죽으러 갈게요.
나 여기 있어.
어, 꽁냥꽁냥 해야겠다.
아, 나 그 파일럿 그거 뭐지? 랩 십 찍으면은 바로 sawed-off shotgun 사야지.
음.
그거 진짜 좋던데. 덩덩 하면 그냥 다 죽어. 아니, 자네 무슨 치트키 썼어? 이렇게 안 죽어?
그러니까, 어, 어, 이제 죽겠다. 아.
어, 자, 우선 시간이 있으니까 제가 비행기 잡고만 있을게요.
네네. 갓나가 아직 살아있네요.
어, 이 새끼 싸가지없게 파이터를 바로 갖고 왔어, 개기요? <laughs>
이제, 이제 주셔야 됩니다.
네.
갑니다. 저기 있네요.
아, 오늘
정면인가, 이 새끼?
생각보다 좀 빗나가는데? 또 박자 갓나 새끼야, 그래. 또 박자 갓나 새끼야.
와, 갓나 새끼 앞, 어, 잠시만. 이거 반칙 아니야, 이거.
어, 뭐, 어, 이거 뭐야, 씨. 어, 야, 이거 털렸다, 이거. 아, 씨.
와.
어, 이 새끼 잘 쏜다, 땡컨터.
호호. <laughs> 야.
어, 잠깐만. 아, 어?
오이.
어차피 잠깐 시간 날 테니까 저 잠깐 마취 좀 갔다 올게요. 먹는 것도 뺏어야지, 저 게임 딜러.
도움 드리러 왔습니다. 먹었네?
여기 지금 무조건 먹어야 돼.
쉽게 먹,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어?
어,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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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오잖아! 죽기 전에 쓰고 던진다.
어, 메딕, 아, 메딕 없어? 와, 메딕 한 마리도 없네?
그래서 지나?
야, 여기 다 보급병이랑 돌격병밖에 없어.
내가 봤어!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내가 봤어!
아, 여기 있다.
아이, 갓나 새끼.
메딕이 센스가 없네. 존나 엄한 데다가 깔아놓고 있네.
야, 알파 대공 뺏겼다. <laughs>
아씨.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응, 비행기 잡고 있을게요.
오케이. 저, 어차피 여기서 지금 싸우면 바로 죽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뭐야?
아니, 씨발, 말소리가 아예 안 들려.
아.
아, 존나 어이없는 게, 저 새끼가 C에서 버터 쪽으로 가는 걸 보고 나는 찰리로 뛰었거든.
응. 음.
소리 아무것도 안 났는데 뒤, 뒤에서 칼빵 맞은 거야. 칼빵 소리도 안 났어.
아.
아, 씨. 이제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시간.
이 새끼 이제 찰리 했거든요?
오케이.
이 새끼 정면에 쏘는 거 잘하네.
탱컨터라고 정면에서 비비면 안 되겠어. 근데 이 새끼 근데 생각보다 이동하는 건, 이동하면서도 잘
음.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쏘네.
그러니까 우리가 뒤를 잡아야겠어, 오히려. 한 대 맞췄어요?
Disable, disable.
간났어. 어?
뭐야, 그 새끼 아닌데?
뭐야? 아이씨. 아, 쟤는, 쟤는 assault네.
어, 이 새끼.
어, 여기, 여기 파이터 있다, 우선. 그래도. 파이터, 우리, 우리, 우리 파이터끼리 싸우는, 파이터끼리 싸우는 중.
이 새끼 근데 약간 조종이 약간 후달린가 보다.
여기, 정면.
삼십. 오케이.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육십.
됐습니다.
갓나 새끼 봐라. 야, 그 정도면 파이터 나라, 그냥.
터지겠다, 저러다가. 어휴, 터질 뻔했네, 저거. Nice, nice, nice.
야, 이 정도면 disable 뜰, 뜰 때 됐는데?
Nice.
오케이, disable.
Nice.
야, 이 갓나 대공 새끼야. <laughs>
<laughs> 아유, 덕분에 그래도 비행기 두 개 떨궜죠?
맞다. 맞다, 플롱.
어딜 들어가려고.
오, 나이스 샷.
<laughs> 뚝배기.
뚝배기 깼네, 뚝배기. 뚝배기 브레이커.
점지 우리가 C 먹어줬는데 우리 없, 없는 사이에 또 뺏겼어.
아, 이 판은 이제 역전이 그냥 될 판인 것 같아.
칸나 새끼들아.
이렇게 해서는. 지금 artillery 한 대, 어, 그래, 그래. 그거 안 터져.
Disable?
어, 터졌네.
어, 됐다, 됐다. 아, 다행이다.
야, 그 찰리 안에 라이트 있거든?
오케이.
그
각도가 나올지 모르겠네. 여기서. 어딘지 모르겠다.
상대방 아직 비행기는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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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새끼 돼버렸네. 상대 비행기 하나 나왔다. 레벨 십오짜리. 꿈나무, 꿈나무, 어, 바마, 바마 느낌?
저 친구가 파이터, 파이터는 밤한데?
크기가? 한 대.
오케이, 내렸다, 내렸다.
나이스.
오케이, destroy 내가 먹었고.
이거 대공이 우리한테 쏘는 대공인가?
아니, 아니야, 저 빠마한테 쏘는 거. 야, 근데 찰리 이거, 아, 지겠는데? 어, 저 갓나 말 죽여야 되는데, 씨발 말 저거.
어, 개새끼가 소리가 안 나. 뭐가 됐든 소리는 나야 될 거 아니야.
어, <clears throat> 에, 이거 샤리를 못 먹으면 끝나는데?
그러니까, 이거 진 거 같아. 다른데,
지금 기회 있을 때 먹어라.
버프라든지 이런 거 아무것도 건들지도 못하고. 아, 뭐.
음, 딸 게 없네.
얘네들 비행기가 왜 안 나오냐? 비행기 나, 그 비제이디와이제 지금 그건데.
그러니까, 쟤들이 해줘야 되는데.
죽어 있는데. 비행기 갖고 와이 갓나 새끼야. 아, 제대로 붙어보자, 씨.
이제 나올 듯.
근데 어,
예, 아, 아, 안 나오네.
이 뒤에 총이 존나 슬퍼.
근데, 어,
데미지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비행기끼리 싸울 때 마땅히 격추시키기 없으니까 이걸로 그냥 격추시키는 건데.
음,
땡컨트나 이런 거 너무 세. 아까 나 데미지 팔십 빠지는 거 보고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상대방 비행기 하나 등장.
오케이.
어택 플레인.
누구지? 어, 비제이인데? 근데 다른 애야, 다른 애.
빠르네.
시, 뉴, 신상, 신상이야, 신상.
어, 친구 데리고 왔네?
쫓아갑니다.
친구, 친구 데리고 왔어요, 갓나 새끼.
좀 지켜라.
박을래? 좋아. 이 새끼 지금 나한테 이십 맞았어? 이십?
오케이. 끝까지 쫓아간다. 가만 새끼. 어, 뭐야, 이거 빠먹어, 뭐야.
어, 뭐야, 이것도. 어이씨, 이것도 뭐야.
근데 어디, 어, 어떻게, 어, 나 어떻게 놓쳤어?
<laughs> 어, 존나 깜짝. 어떻게 우리 뒤에 있어. 이 새끼 차라리 뒤로 오게 해줘봐.
빠마 한 대 맞췄어. 오케이.
탱커헌터긴 탱커헌터거든? 이 새끼가 딸피니까. 아, 씨발.
가필드, 이 새끼, 이 새끼도 disable? 떨어져라, 이 갓나 새끼.
감사. 이거 우리 수리하자. 지금 상대방 어택 플레이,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뭔데?
오, 개 깜짝 놀랐네? 아니, 포탄이 우리한테 날아.
와, 저 탱크 저 갓나 새끼 우리 떨굴라고 구구 불렀네.
야, 저 새끼 구구 불렀네? 와.
어택 플레인 우리한테 온다.
오케이, 한 번만 치료하게 해줘. 갓나 새끼야.
Return to the combat area.
우리 풀피? 됐다.
오케이. 어,
와라, 와라. 뒤로, 뒤로 만들어줄게.
오케이. 어!
아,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칠.
저 새끼 떨어지겠다.
너도 떨어졌다, 갓나 새끼. 아, 안 떨어진다.
아, 치료하네. 아,
아니, 우리 만 피하는데 어떻게 씨, 그렇게 다냐. 그러니까 이게 존나 뒤에 쪽이 슬프다니까, 이게. <laughs> 어? 저 새끼도 만피로 덤볐는데 저렇게 만들었는데 칠밖에 안 남겼는데 싸움에서 져.
그니까.
아.
아깝다.
와, 근데 갓나 구구 새끼 우리 떨굴라고 거기서 구구를 부르냐?
진짜 그거, 그것 때문에 부른 건가? 와.
옛날에 누구지? 그 알라보이였나? 누군가가 박격포로 비행기 떨군다고 <laughs> 하더니 진짜 떨구긴 떨구더라고.
음, 음,
근데 구구를 구구 쓰던데 일부러 비행기 맞으라고 그 히트 뜨던데.
아. 아, 얘네, 비제이, 비제이디와이도 얘네들도 같이 그거 비행기 보나 보다.
음.
추, 추해리가, 추해리가 비행기 몰고 싸가 얘가 총 쏘네.
아, 좋아, 좋아.
아, 그래서 어택, 그 뭐냐, assault로 보였고, 어? 터졌네? 아닌데? 뭐지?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어, 근데, 그래, 어서트만 죽었는데, 이 새끼는 지금 있다. 근데 사가 이 새끼 아까 빵 맡아 있었어.
아, 일부러, 일부러 죽었나?
이 사가 이 새끼 빵 맡아 있었어.
근데 아까, 아까 따일 때 얘한테 따인 거 아니야?
딸 때는 저거 모는 새끼한테.
모르는 새, 아, 모르는 새끼한테 따인 거야?
땡컨터 먹고 터졌어. 아, 거기구나. 봐봐, 이거 게임 찰리 계속 내주니까 완전 점지 점수 엄청 차이 나네.
음, 이제 먹는다. 어, 아, 비행기 뺏겼네 또. 아, 정신 못 차린 사이. 또 바지 쏘다가 뭐나? 아, 갓나 새끼.
아, 제발.
너 영, 영 데스, 영 킬 사 데스잖아, 갓나 새끼야.
아, 아, 이 개새끼야. 아, 연습하는 거는 빈 서버 가서 해도 돼. 진짜 연습은.
아, 파이터가 털리겠는데?
아, 이거
이거 파이터로 못 잡아, 이거. 얘네들 뒤에 탄 애가 잘해가지고.
뭐죠. 음. 쟤네도 다 마이크 쓰면서 할, 할 테니까.
그치? 아, 오, 떨궜어.
와, 진짜 빨리 떨어지네.
야, 이거 어떡하냐.
이 비행기 당분간 안 나오는데, 이러면.
이거 알, 알파에서 이거 치료해놔야겠다, 이거, 대고.
오케이. 전 그러면 빠타에서 에, 그 찰리 쪽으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아니, 치료, 치료할 필요도 없네? 왜 안 잡고 있었어, 이거.
그냥 새 거야?
야, 야. 어, 어, 털어졌, <laughs> 병신 새끼 됐네, 이거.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아이, 잘한다, 잘한다 했더니 또 병신 새끼가 되네, 또.
역시. 알파, 알파에 그, 그 갓나 새끼 가필도 왔거든요?
아, 오케이. 어, 어, 맞네. 저, 제 앞에 오- 오살토, 오살토.
어, 아, 저는 알, 알파에 태어나, 태어나 버렸습니다.
아하. 아, 저 갓나 새끼 저기 있는데. 네, 네, 살려주고. 너 이 새끼. 너 이 새끼.
응? 정면말?
너 이 새끼, 제발! 아, 씨. 존나 단단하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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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수류탄 세 대 맞췄는데, 웨폰 디슬보단 또. 아, 씨. 존나 단단하네. 자네 지금 아주 고군분투하고 있다, 거기서.
이제 낙에 쏘겠다, 나한테. 어, 병신 새끼 됐네?
어, 터졌다.
나이스.
어, 자, 우선 제가 비행기 잡고 있거든요, 완전히.
네네.
아니, 시간이 이거 뭐, 뭐 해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니네. 우선 놀게요.
네네.
역전도 안 나오고.
상대가 비행기 바로 생기진 않네. 우선 assault 제가 양념 넣어볼게요. 어딨지?
We are losing.
어? 터, 안 터졌다 아직. 못 넣었어요 많이? 이십 밖에 못 넣었어.
어우,
어, 바로 쏜다? 누가 쏘는지 모르겠지만.
저 바로 옆에 있었던 그 보병이 있었는 거였어.
어? 잠깐만, 비행기 왔어. 파이터.
어, 뭐야?
브레이크 밟을게 그냥. 피 별로 없습니다 우리.
어, 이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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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엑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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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셀. Nice.
이 새끼 박으려고, 꼬랑지 박으려고.
아, 콜 좋네. 아이, good call.
Return to the combat area.
어, 이 새끼 꼬랑지 박으려고 하는 게 눈에 보였어.
<laughs>
바로.
Dog fighter였나 보네. 한 번만 더 나와라. 비제이 간다 새끼들. 어? 잠시만. 빠따에 있는 건가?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와, 라이트 탱크가 엄청 싸진다 그래. 라이트 탱크가 뭐야?
저 저 저 저 assault 탱크한테 갈게.
오케이.
내리세요.
어?
아.
몬테는 가지 마.